안녕하십니까, 꼰대용달입니다. 오늘의 여러분께 알릴 뉴스는 현재 이천 부발 정관장 물류 창고에서 진행되고 있는 화물 물류는 절대 우리 화물 기사님들이 잡지 말아야 할 콜입니다. 대부분의 정관장 대리점들이 백화점, 이마트 이런 쇼핑몰에 전시되어 있다 보니까 이 대부분의 물류는 하역장까지만 배송이 되는데 정관장만은 매장 안까지 진입하여 물건을 하차해야 됩니다. 구루마 또는 대차로 이동할 수 있는 물량의 한계가 있다 보니 한 매장당 하차 시간이 1시간은 좋게 걸리는 상황입니다. 2착 또는 3착, 4착 또는 10착까지 가게 될 경우 보통 한 매장에 진행되는 시간이 거의 1시간씩 소요되는 상황입니다. 이동과 최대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가는 최저 10만원부터 13만원 사이 지급되고 있습니다. 3착의 경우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새벽 6시에 가서 물건을 직접 본인이 기사가 상차해야 됩니다. 상차 시간 2시간, 총 하차 시간 3시간에서 총 5시간에 13만원을 수령했는데, 우리 이 말로 해서 개똥 쌌습니다. 그 이후로는 절대 오다를 잡지 않습니다. 근데 최근 들어서 주선사가 원콜과 24시에 물량을 올리고 있는데, 원콜에는 경기 이천시 부발이라고 올리고 24시에는 경기 이천 대월면이라고 올립니다. 한번 갔던 기사님들은 절대 그 오더를 잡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사님들을 눈속임하기 위해서 두 개의 콜에다가 각기 다른 주소로 오다를 올리니 기사 여러분들, 특히 광주, 이천, 용인에 계신 분들, 단가 보시고 오다 잡으시는 분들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정관장 오다 단가 나빠요. 여기까지 꼰대 용달이었습니다.